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달총이가 저번에 이천에 와서 저쪽에 있는 청기와 도예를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은 여기, 자, 여기에 있는 옥천도요도 같은 데고 여기는 자기야입니다. 자기야 어디가? 예, 달총이랑 같이 왔습니다. 여기 자기야에. 자, 여기는 말 그대로 화분천국이에요. 화분천국. 자, 화분천국이고요. 수입분부터 해서 수제분, 예, 고가의 수제분도 있고요. 자, 공방 화분 즐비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명품 토분부터 해서 저렴한 토분까지, 예, 종류별로 다 있고요. 자, 보시면은 없는 게 없어요. 없는 종류가 없고, 이제 저런 장식품들이며 뭐며, 저 밀짚 모자 쓰고 계신 분 보세요. 예, 장식품이며 다 돼 있고요. 자, 여기 상세 주소랑은 달총이가 따로 알려드릴 거예요. 알려드리는데, 자, 일단은 어느 것들이 대충 있는지 살짝만 보여드리고, 조금, 예, 이쁘고 아기자기한 것들까지 해서 싹 다 챙겨봐 드릴게요. 자, 롱분이면 롱분, 자, 콩분이면 콩분부터 해가지고 없는 게 없이 다 있습니다, 여기는. 자, 이렇게 보시면, 예. 자, 아유, 그리고 여기 군데군데 있는 다육이는 여기 이제 이용하시는 이제 고객님들께서 다 이렇게 다 기증하신 거예요, 기증. <laughs> 예, 여기도 다육이 이렇게 있죠. 예, 저 매장 안쪽에도 다육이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다 기증을 해 주신 겁니다. 자, 그리고 대로변 옆에 있다 보니까 조금 시끄럽긴 한데 그래도 달총이가 목소리 좀 크게 내서, 예, 설명을 좀 드리고, 예, 영상도 좀 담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사각분도 이렇게, 예, 종류별로 저렴한 거부터 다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도 나름 이천 요 근방에서는 규모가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달총이도 간간히 들리는 곳이기도 하고, 여기에 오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달총이는 다른 곳에는 없는 것들이 이쪽에는 조금 많이 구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달총이 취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매장에 비치하는 화분 취향이 여기 거하고 조금 맞아 가지고 달총이가 가끔 들리는 곳이에요. 자, 빼곡하게 없는 데가 없습니다. 예, 화분이 진열이 정말 빼곡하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금액은 따로 여기가 도매도 하는 곳이라 금액은 상세 금액은 못 알려드려도, 예, 이렇게 자, 물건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코끼리 다리, 예, 코끼리 다리 아주 그냥 다리 튼튼하죠. 예, 튼실한 요런 아이들도 있고, 자, 이쁜 꽃그림이 있는 아가들, 예, 화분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요 화분이 다리도 이렇게 좀 길다랗게 좀 돼 있고, 예, 그리고 흙 재질이 괜찮아요. 그래서 달총이도 요런 거 조금 가져다 놓고 좀 판매를 하고는 있는데, 요게 물마름이 되게 좋더라고요. 흙이 조금 좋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 <clears throat> 요런 아가들도 있고요. 요런 아이들하고 아까 좀 금방 보여드렸던 거는 도봉도의 거예요. 도봉도에. 예. 자, 각종 공방, 예, 여주 근처에 있는 공방 화분들은 여기 다 모여 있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 될 거예요. 자, 이쪽에 이렇게 즐비하게 있습니다. 와, 사이즈는 뭐 그냥 큰 거부터, 예, 다 있고요. 이쪽에는 토브는 이쪽에 없습니다. 토브는 여기는 없기는 한데 그래도 없는 것 없이 다 있죠. 아유, 달총이처럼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있고, 이제 항아리를, 예, 장독 같지만 이것도 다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런 거, 요거 한참, 예, 많이, 예, 여러분들 구매하셨던 것들 여기 이렇게 다 있고요. 자, 요것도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데 쓰임새는 상당히 좋아요. 예, 사각 화분 요거 그냥 기계로 찍어낸 거긴 한데 그래도 깔끔하고 가볍고 좋아요. 예, 저런 것들도 있고. 자, 그리고 저 옆에 보시면 또, 예, 다육이 창고예요. 저기, 아니, 저희 화분 창고예요. 화분 창고도 어마어마하게 종류가 구비가 많이 돼 있고요. 여기 이쪽 오시면 달총이가 팁을 드리면 이렇게 오시면 이쪽이 신상이 여기에 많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시면은 여기 제일 먼저 한 바퀴 돌고 그러고, 예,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딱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쪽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수입 화분이에요. 수입 화분이고, 요거는 이제 봉봉봉, 예, <laughs> 거기 거 화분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여기 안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즐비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집분들, 여러분들 집분 좋아하시잖아요. 집분 여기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 여기, 예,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집분이에요. 돼 있고, 이쪽에는 집분들 좀 큰 사이즈들이랑 이렇게 구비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아유, 여기 풍경 그림이 있는데 요거 가격은 저렴하더라고요. 달총이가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쪽에도 이제 전부 다 저렴한 수입분들 이렇게 꽃그림도 이렇게 막 있는데, 예, 가격은 상당히 저렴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안쪽에 가시면은 또 여기 자기야 공방 이름 이렇게 직인이 딱 찍혀 가지고 나오는 화분까지 다 있어요. 그리고 어느 분이 요거 구입하셨다고 자랑하시더라고요. 이거 분화로 된, 예, 토분 재질의, 예, 화분이에요. 요것도. 자, 그리고 여기 엄청난 롱분 위에, 예, 이렇게 라울이 이렇게 딱 자리를 하고 있어요. 자, 아유, 탱글탱글 이쁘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보시면 곳곳에 다육이가 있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저쪽 편에도 즐비하게 많은데 요 안쪽으로 해서 달총이가 저쪽으로 좀 이렇게 안내를 해 드릴게요. 자, 여기는, 예, 이렇게 장식품들, 예, 그리고 들어오면 장식품들 있고요. 입구서부터가 엄청나죠. 어휴, 이렇게 얼마나 오래 키우셨으면 요 밑에까지 쭉 내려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종 소품들. 자, 여러분들, 뭐 요즘은 전원주택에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소품들, 예, 비닐하우스 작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런 소품들 장식해 놓으면 상당히 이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소품들. 아, 요거 아이들 이렇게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여기 뭐 숟가락 젓가락 없는 것 없이 다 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아유, 화분들 귀엽죠 이거. 자, 아유, 여기 이게 볼 발그레 해가지고 있는 거 봐봐요 그냥. 볼 좀 꼬집어주고 싶네 그냥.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여러분들 요즘에 요런 장식품, 요런 인형도 이제 있지만은 요 인형이 부착돼 있는 화분들도 또 있더라고요. 자, 여기 있는 것도 전부 다 예, 화분. 근데 요 밑에 것도 화분이냐? 아닙니다. 요건 <laughs> 수저통이에요, 수저통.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장식품들. 그리고 요거 화분, 요것도 화분이에요. 아, 요것도 이렇게, 예. 요것도 이렇게 돼 있고, 자, 요런 이쁜, 예, 요거는 콩분이에요, 콩분. 아, 근데 요렇게 큐빅이 그냥 쫙 박혀가지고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수입분, 예, 수입분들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수입이 아닙니다. 예, 요거는, 아, 요것도 가격 진짜 저렴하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런 식으로 종류별로 이렇게 쭉 있습니다. 아, 요것도 그냥 모양이 상당히 색감도 좋고, 예, 이쁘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도 이렇게 즐비하게 있죠. 자, 이쪽으로 오시면 또 이런 모양의 아가다. 아, 진짜 알록달록하네, 알록달록해. 예. 그리고 이쪽은 수제분들, 예, 수제분들 이렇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 요거 조금 가격은 조금 있죠. <laughs> 자, 그리고 이런 것들. 자, 여기 있는 것도 조금, 예, 아기자기한, 예, 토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요거는 토다원, 예, 토다원 거네요. 예, 토다원 화분이고, 아유, 정말 이거 화려하네요. <laughs> 개구쟁이들 다 모였네요, 여기. 개구쟁이들. 자, 알지? 언제나 내 편인 거. 오늘도 토닥토닥, 예, 달총이 토닥토닥 좀 해주세요. 자, 이렇게. 자, 돼 있고. 아, 뭐 천사가, 예, 이렇게 돼 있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자, 이 화분 이쁘죠? 아, 여기는 화분에, 여기 화분은 화분에 사랑이 담겨 있어요. 짜잔. <laughs> 자, 물구멍을 하트 모양으로 냈어요. 너무 이쁘죠? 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 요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양갈래 머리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너무 귀엽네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자, 또 이제 이런 식으로. 아, 이쁘죠. 자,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 보시면 또 찻잔도 있고 한데, 예, 이런 식으로 보시면 요게 외인, 예, 외인분, 예, 있는데 이런 식으로 참 독특하죠. 그리고 여기는 소품들, 요게 돼지예요, 돼지. 핑크기, 이게 암놈 숨놈 이렇게 <laughs> 나누는 게 핑크색하고 파란색하고 요거 나누나 봐요. 그리고 양, 예, 양도 있고요. 요거 양이에요, 양. 자, 토끼, 뭐 곰돌이, 뭐 이런 거 다 있어요. 요거는, 예, 아, 요런 소품들도 여기 다 있고요. 자, 예, 미니 장독대. 자, 이렇게 화분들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여기도 아기자기한 소품들. 와, 여기에 뭘 심기는 심을 수 있겠죠? 여기 <laughs> 한 지름이 한 2cm 될라요? 될까요? 예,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에 요 화분 많이 보실 건데, 요게 자기야 화분이에요. 자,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자, 이쪽 편에 이렇게 보시고, 자, 이렇게 요 화분도 여러분들, 예, 많이 보셨죠? 예, 요것도 한참 많이 이렇게, 예, 시리즈별로 이렇게 있어요. 그림별로. 자, 이렇게 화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가들, 자, 요거는 외인분이에요. 외인분. 예, 외인분인데 이렇게 보시면, 예, 가격은 보여드리면 안 되니까, 예, 외인분. 아, 가격은 진짜 저렴하게 나왔고요. 달총이가 요거는 따로 판매 영상을 찍을 거예요. 자, 판매 영상을 따로 찍을 거니까 오늘 달총이 매장 가서 <laughs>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예, 요것도 외인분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자, 여기 있는 것도 전부 다 이렇게 선수, 예, 그리신 거예요. 아, 이게 외인분 사장님께서 이게 호랑이를 엄청 잘 그리세요.
그림이 엄청 이쁘죠. 자, 이렇게 있고, 옆쪽으로 가면 또 있으니까 옆에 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옆쪽으로 왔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제분들 이렇게 돼 있고요. 저 뒤쪽에 있는 게 이제 또 자기야 분이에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기야 분이 있고, 자, 이쪽도 마찬가지. 진열해 놓은 거 보세요. 자, 이쁘죠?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거하고 비슷하지만 요거는 설화분이네요. 설화분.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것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저쪽에 이제 인물이나 사람들 모양 있는 거, 예, 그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자, 요즘에 요거 직분도 있지만은 요것도, 예, 여러분들 많이 쓰시더라고요. 여기에 지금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종류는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자, 그리고 바구니 모양으로 된, 예, 이런 것들도 있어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아가 얼굴 그림 있는 화분. <laughs> 귀엽네. 자, 아유, 사이즈 엄청 크죠? 저런 것들 막 그냥 식으로 이렇게. 자, 이쪽도 마찬가지. 자, 장식품들도 즐비하게 있지만, 어우, 저 에어컨 위에 올라와 있는 저 엄청나게 큰 <laughs> 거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야, 정말 구경할 거 엄청 많아요. 화분 종류도 많고. 그리고 이건 뭔가요? 얘도 화분이에요. 얘도. 여러분, 얘도 화분이에요. <laughs> 물구멍 시원하게 난 거 보세요. 자, 그리고 요것도 디자인이 좀, 예, 이쁘네요. 또 뭔지 모르게 좀 깔끔하고 뭐 이런 느낌. 예. 왠지 모르게 깔끔해 보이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캐릭터 화분 이렇게 있고요.
여러분들이 좀 많이 보시던 것도 있지만은, 예, 요즘에 또 신상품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요즘에 이제 수제분이긴 한데 요거 지금 요즘에 좀 많이 뜨고 있더라고요. 요 화분이. 자, 요렇게 요게 지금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어요. 예. 이런 식으로 가격은 조금 있는데, 예, 또 무지막지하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어차피 디자이너 화분이고요. 자, 이쪽에도 보시면 요것도 여기 있는 것도 이제 자기야, 예, 자기야 화분이. 자, 이거 보세요. 예. 뒷모습을 그린 요 화분이 좀 은근히 많더라고요. 다른 데서도 좀 많이 나오긴 하던데, 예, 자, 이렇게 된 화분은 정말 이쁜 거 너무 많아요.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직분, 예, 직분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거 사이즈별로 직분들 다 있어요. 이렇게 좀 작은 거부터 이런 모양도 있고요. 자, 요런 타입도 있어요. 예. 그리고 이렇게 있고, 자, 이런 것들. 이거는 좀 콩분이네, 콩분. 그리고 요거, 아, 요것도, 아이고, 가격이 나와버렸네. 예. <laughs> 가격이 나오면 안 되는데, 아, 가격이 나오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예. 정말 엄청나게 많아요, 화분들. 자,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나가도 또 앞에 이렇게 즐비하게 있습니다. 자, 딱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예. 자, 이 밑에도 이제 요거는 수입 화분, 예. 요거는 이제, 예, 국내산 화분들. 자, 이렇게 있고요. 자, 곳곳에 다육이 있죠. 아우, 저기도 그냥 뭔가 어마무시한 아가가 저기에 그냥 떡하니 심어져 있어요, 대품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자기야에 나와가지고 달총이가 영상을 좀 담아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사이즈나 뭐 가격면이나 이런 것들 보시면은 오셔서 직접 보시면은 저렴한 것들 엄청 많아요. 그리고 가성비 높은 아이들 상당히 많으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좀 이렇게 시간 좀 여유 있게 오셔가지고 둘러보시면서 천천히, 예, 자기한테 맞는, 우리 아가들한테 맞는 화분 이쁘게 잘 골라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 이천 자기야에 나와가지고 영상 담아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